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최프로가 준비한 코인 트론코인입니다. 일단 트론코인 같은 경우 일단 급락 후에 살짝 움직임이 괜찮게 나올 것 같은 이런 움직임을 띠고 있어서 가져왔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강프로 100% 이상 수익 낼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 많이들 오셔서 이렇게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바닥부터 이어주는 이 상승 추세, 계속해서 이 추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추세 정말 좋습니다. 여타 코인들보다 엄청 좋은 추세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현재 일봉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일단 이제 얼마까지 갔죠? 114원까지 찍어준 이후에, 114원까지 찍어준 이후에 급락이 나왔어요. 이제 비트가 조금 빠지면서 약간 급락이 나왔는데, 급락은 나왔지만 정말 중요한 자리, 이런 자리, 201선 이런 자리들 잘 받쳐주면서, 여자 좀 중요 자리입니다. 중요 지지라인 잘 받쳐주면서 급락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고, RSI적인 측면도 봐야죠. 일단은 하락 divergence가 끝나고 상승 divergence 초입으로 들어가려는 이런 움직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최프로 말씀드리지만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 이렇게 소개시켜드려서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 한다는 거. 이번 달 지금 거의 100% 다 왔습니다. 거의 100% 다 왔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이런 타점들, 그리고 작전, 세력 종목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수익에 목마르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 하단에 이 번호로 6번 입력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단톡방이 있어요. 이렇게 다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다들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다 수익 다 많이 많이 내드리고 다 무료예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6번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최근에도 메탈 사실 영상에는 올려드리지 않았지만 저희 단톡방 분들한테는 미리 다 알려드렸던 겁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미리 다 나갔던 거고, 이렇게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오셔서 이렇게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100%를 넘어서 150%, 200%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아직 시간이 많습니다. 시간이 많기 때문에 지켜봐 주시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릴 테니까 항상 궁금한 종목들 물어봐 주시고, 물린 종목들, 이런 종목들 제가 타점 잡아드리면서 몰탈 시점 잡아드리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 잘 참고하셔서 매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타점 이렇게 나가고 매수 매도가 이렇게 나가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 그냥 보시면 안 돼요. 그냥 보시면 안 되고 왜 최프로가 이렇게 타점이 나갔는지 이런 거를 잘 요목조목 빼먹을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도 저랑 얘기하기가 상당히 편할 겁니다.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얘기하기가 편하다는 거, 그런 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자리들에서는 충분히 반등 기대해 볼 수 있고, 어느 정도 낙폭 이후에는 상승이 나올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가장 좋은 거는 뭐 106원 여러 부분 위에서만 좀 놀아주면 충분히 계속해서 상승 타점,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200에서 아래로 밀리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적재적소의 타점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톡방에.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프로였습니다.